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입니다. 날씨의 변덕이 상당히 심해요. 한 두 배 정도 길어졌어요. 정말 기술이 엄청나요. 그리고 진짜 소비자들이 뭐라 그랬냐면 울트라 퍼포먼스. 안녕하십니까. 드래곤타이어 천안아산점 점장 이기찬입니다. 제가 청주에서 어, 겨울에 바쁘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가 천안 아산에 매장을 하나 오픈했습니다. 새로 이제 건물을 지어서 오픈한 매장이라 장비들도 상당히 다 최신 장비로 갖춰져 있거든요. 오시면 최신 장비로 꼼꼼하게 작업을 해드리니까 앞으로도 많은 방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쉐린 타이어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 미쉐린 타이어는 어, 천팔백팔십구 년 그 앙드레 미쉐린, 에드아르 미쉐린이라는 두 형제가 건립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처음에 그 농기계 만드는 회사였어요. 근데 이제 이 두 형제가 자전거 타이어를 수리하는 과정에서 탈부착이 가능한 타이어를 개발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일 년 세계 최초로 공기가 주입이 가능한 탈부착 타이어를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그 타이어의 그 혁신을 가져보면서 그 미쉐린 타이어의 역사가 시작이 되거든요. 미쉐린 가이드, 보통 이제 불어다 보니까 미슐랭이라 그러면 많이들 아시잖아요. 그 미슐랭 가이드란 그 회사도 이 미쉐린 타이어 회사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다니면 어떨까? 그러면 타이어를 더 많이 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발간한 책이에요. 어, 요즘에는 이제 그 타이어에 국한되지 않고 문화와 라이프 스타일을 접목한 그런 책자로 지금까지 개발이 돼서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타이어 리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럿 스포츠 올시즌 포라는 타이어입니다. 이 타이어는 사계절용인데 대놓고 고성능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어, 그게 북미 시장 다음으로 우리나라에 세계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날씨의 변덕이 상당히 심해요. 심지어는 이제 윈터 타이어 쓰고 계신 분들이 봄에 막 빼려고 하는데 막 눈도 오고, 그 다음에 산간 지역에는 서리도 많이 내리고 비도 많이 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미쉐린에서도 날씨 변덕이 심한 사계절이 정말 뚜렷한 우리나라에 정말 적합한 타이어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아마 세계 두 번째로 우리나라에 먼저 출시를 한 것 같은데, 타이어의 특징이 뭐냐면 고성능을 유지를 하면서 사계절 내내 사용이 가능한 그런 타이어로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생각을 해봤어요. 서머의 장점은 고속주행, 코너링, 접지력이 극대화돼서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마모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근데 사계절용은 컴포트, 승차감 좋죠. 그 다음에 사계절 무난하게 쓰실 수 있죠. 하지만 단점, 고속주행이나 고속주행 코너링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근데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타이어다. 그래서 과연 그게 가능할까? 그래서 뭐 이제 오 년이나 지났으니까 분명히 판매도 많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이 타이어를 직접 써보고 평가가 어땠는지 좀 찾아보고 해봤는데 어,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은 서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tread wear라고 하죠. 이 타이어의 수명, 서킷용 타이어를 제외하고요. 그냥 공도에서 사용 가능한 서머 타이어 기준이 보통 tread wear가 이백이십에서 삼백이십 사이 정도 나옵니다. 물론 이제 서머도 세분화를 하면 고성능 서머가 있고 컴포트 서머가 있어요. 독일 차들은 대부분 그냥 세단용들은 컴포트 서머가 달려 나옵니다. 그 타이어들의 특징은 고속주행이나 코너링도 좋지만 승차감이나 정숙성도 어느 정도 조금 이제 그 가미한 그런 타이어를 이제 컴포트 서머라고 하는데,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여러 가지의 그 장점들을 모아서 개발을 했는데 tread wear가 오백사십이에요. 오백사십은 기존 타이어들 있죠. 그 국내에 들어오는 수입 타이어나 아니면 국내에서 생산되는 국산 타이어들, 사계절용들 타이어 보면은 tread wear가 사백팔십에서 육백 사이입니다. 근데 이 타이어가 오백사십이에요. 수명이 일반 서머 타이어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길어졌어요. 엄청나게 많이 길어진 거죠. 그리고 이 타이어의 성능을 좌우하는 traction, Traction이 에이에이 등급이에요. Traction이 일단 뭐냐면 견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동차가 주행을 할 때 동력이 바퀴에 전달되잖아요. 근데 그 동력 손실 없이 이 타이어에 얼마만큼 많이 전달을 해서 자동차를 끌어주느냐가 traction이거든요. 근데 traction이 에이에이 등급이면 최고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사계절용으로서 최고 등급을 받았다는 건 그만큼 고속주행 안전성이 뛰어나다는 거겠죠. 그리고 temperature도 A 등급. A 등급은 말 그대로 최고 등급이거든요. 이 temperature에서는 말 그대로 열내 마모성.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열을 받았을 때 얘가 자기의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잘 버텨주느냐. 그것도 A 등급. 그러니까 이런 traction 에이에이나 temperature A는 정말 고성능 서머에서만 볼 수 있는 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등급을 다 받았다는 거는 말 그대로 고성능 타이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에 보시면은 M 플러스 S 있어요. 이 M 플러스 S는 말 그대로 사계절에서 받는 등급이거든요.
사계절용이라는 마크예요. 그래서 어, 진짜 사계절인데 성능은 완전 고성능 서머 타이어랑 같다. 이 파일럿 스포츠라는 이름은 미쉐린에서 생산되는 고성능 타이어에 주로 붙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프라이머시라는 제품이 있죠. 컴포트 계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에 붙는 이름인데, 이 타이어는 파일럿 스포츠라는 이름을 여기다 붙였어요. 그리고 올시즌 포, 사계절이지만 고성능이다 를 아주 그냥 딱 대놓고 나타내는 거죠. 이 서머 타이어의 그 이 컴파운드 재질을 보면은 그립력이 상당히 높은 컴파운드를 사용을 합니다. 대신에 그 컴파운드의 단점이 뭐냐? 영상 칠 도 이하로 떨어지면 급격하게 고무가 딱딱해져요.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는 꼭 눈이 안 오는 길이라 하더라도 벌써 영하로 날씨가 떨어지면 엄청 춥잖아요. 그러면 이제 타-, 이 타이어가 굉장히 딱딱해져서 그립력을 잃어요. 접지력, 말 그대로 접지력을 잃는다는 거죠. 그래서 서머 타이어들은 겨울에 미끄러울 수밖에 없는데 천연 식물성 오일인 헬리오 컴파운드를 사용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온도가 많이 내려가도 고무가 딱딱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립력, 접지력을 확보를 해-, 했다는 게 이 미쉐린 측의 얘기고, 파일럿 스포츠 타이어들의 특징이 뭐냐면 dynamic response라는 기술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속주행 코너링 때 그 이제 타이어가 많이 눌리잖아요. 지면에 많이 눌리면 그 타이어가 압력을 분산을 합니다. 분산을 해서 이 접지력을 극대화시켜요. 그 dynamic response 기술이 보통 이제 슈퍼카에 많이 들어가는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 요런 타이어들의 그 기술력이 들어간 건데, 이 타이어에도 그 기술이 그대로 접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속주행 코너링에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비대칭이에요. 비대칭 타이어라 이쪽에 바깥쪽에 보시면은 삼백육십 도 사이프 기술이라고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구멍같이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게 지면에 닿았을 때 여름철에 비 올 때 수막 현상을 억제해주고 접지력을 향상시켜주고, 겨울철에도 어느 정도 눈길에서 그립력을 확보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뭐 아주 많이 많은 눈이 왔을 때는 당연히 미끄럽겠지만 어느 정도 적당한 눈에는 그립력을 확보를 할 수 있어서 겨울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름에 빗길에도 상당히 접지력을 많이 확보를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사계절 편안하게 쓰시면서 또 고속주행도 가능한 타이어. 그러니까 이 타이어가 어, 정말 기술이 엄청나요. 그 다음에 타이어 렉이라고 온라인 판매회사 설문조사 평가한 게 있어요. 얘가 승차감 십 점 만점에 팔 점 구 점, 그 다음에 정숙성 십 점 만점에 팔 점 육 점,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등급으로 따지면 excellent 등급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성능인데도 불구하고 승차감과 정숙성이 정말 괜찮다. 그리고 진짜 소비자들이 뭐라 그랬냐면 고속주행 안정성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리고 승차, 승차감이 나쁘지 않고 그리고 정숙성이 뛰어나서 상당히 놀랐다. 이런 표현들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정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국산차에서 편안하게 탈, 세단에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들의 어떤 그 정숙성과 승차감을 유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서머 타이어의 어떤 그런 고성능, 고성능까지 겸비한 그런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인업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울트라 퍼포먼스 고성능 타이어 라인업에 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보면 어, 수입 타이어들 중에서도 요즘에는 이런 고성능 사계절을 개발하는 그 타이어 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한국 타이어에서도 한 가지 나오는 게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대중한테 어느 정도 많이 알려진 타이어랑 비교를 한 또 자료가 있습니다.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라는 타이어, 그 타이어도 스포츠 사계절 타이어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 지팔십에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타이어, 피렐리에서 나오는 피제로 올시즌 타이어, 이제 그렇게 세 가지가 대표적인 스포츠 사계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팔십에 달려나오는 그 피렐리 올시즌 타이어는 그 고성능보다는 그래도 살짝은 컴포트 쪽에 약간 더 그 좀 치우쳐진 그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마른 노면, 그 다음에 겨울철 눈길, 그 다음에 고속주행 안정성까지 다 잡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만 근데 소, 써본 소비자분들이 어, 상당히 만족도가 높아요. 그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근데 한 가지 딱 단점이 뭐냐, 마일리지가 물론 서머 타이어보다는 길게 나오긴 하는데 사계절용만큼 그렇게 정말 길게 나오지는 않아요. 유일한 단점이다 그러면 마일리지가 좀 짧다. 피렐리도 상당히 좋은 타이어인데 아주 고속주행이나 고속주행 코너링에는 그래도 얘보다는 좀 떨어지고, 대신에 디더블유에스 같은 경우에는 성능은 얘랑 맞먹지만 마일리지가 좀 많이 나오지 않는 그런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타이어는 그래도 세 가지 중에, 물론 이제 다 일 등은 아니에요. 세 가지 중에 이제 장점이 더 많은, 사계절 스포츠 중에는 장점이 더 많은 타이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타이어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니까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드래곤 타이어에서는 그래도 다른 것보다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문의 주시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파일럿 스포츠 올시즌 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